와, 뭐야 이거. 따봉!
따봉!
이야, 잘 어울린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 차량 정말 따봉 할 수 있게끔 가성비 있고 가심비 있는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브랜드명 더 H, H의 약자는 아너스, 우리 고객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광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구독자님들 영전을 모시기 위해서 이 차량을 한번 제작을 해봤고 브랜딩을 해봤습니다. 진짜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빠지는 거를 찾는 게 더 힘드실 겁니다. <laughs> 더 H 구성은 1열 리무진 시트, 2열 더 H 의전 시트, 3열 베이직형 rest 시트. 기존의 legroom을 약 9인승을 유지한 상태에서 10cm 뒤로 뺐기 때문에 이렇게 앉았을 때도 넓은 legroom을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장 레일 10cm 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1열에도 헤드레스트가 금형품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더 H를 각인할 수 있는 그런 금형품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부에는 바닥 방음과 시그니처 요트 바닥, 그리고 전체 full trimming, 더 H를 각인할 수 있는 스피커, 그릴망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2열도 들어가 있어요?
2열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다 들어가 있네 진짜.
네, 더 H 하이리무진 장착, 그리고 27인치 모니터, 스페셜 무드등까지, 썬팅, 커튼, 사이드 스텝, 캠핑파이 프로모션 특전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body kit 특전 들어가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풀옵이네.
완전 풀옵션입니다.
자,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는데요?
가격은 노블레스 기준 자 7천만 원, 부가세 포함 7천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7천이라는 게 차량 옵션은 다 들어가 있을 때 가격인가요?
네. 예, 썬루프, 컴포트 밴, 풀옵션 포함입니다.
차량 풀옵션이구나.
예.
특장부만 살짝 빼놓고 보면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네. 더 아너스는 루프 타입 1,100만 원에 시그니처 몰딩 타입이 들어가 있고, 부분 특장, 실내 특장 부분은 의전 시트, rest 시트, 시그니처 요트 바닥 전체 포함인 1,400만 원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1,400 다 포함이에요 지금?
다 포함입니다.
나머지가 침대 시트에
네. 네, 침대 시트에 의전 시트까지, 요트 바닥 full trimming까지.
사이드 스텝도.
네, 사이드 스텝도 포함입니다.
<laughs> 아, 이거 따로 빼놓고 보니까 가성비 넘치네.
네. 네, 가성비가 많이 넘칩니다. 그래서 이 견적도 사실 타사 한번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400만 원 정도잖아요.
네.
보통 2,000 중반 정도 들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 구성하려 그러면 여러분 대략적으로 한 700, 800?
네.
좀 많이 잡으면 한 1,000만 원 정도가 디스카운트.
네, 디스카운트. 네, 거품을 뺐습니다.
따봉!
따봉!
더 H는 이제 차량의 이제 외관은 이렇게 세라믹 실버로 오늘 차량이 돼 있는데 이 차량은 그래비티 등급입니다. 근데 더 H는 차량 등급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어떤 거냐면 프레스티지 제외했습니다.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총 3등급 차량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 이유가 뭔가요?
저희 소위 말해서 깡통 옵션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그 깡통 옵션에 더 H라는 브랜드가 매칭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기본 모델, 컨버전을 제일 많이 하는 모델 노블레스 등급부터 선택이 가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아, 확실한 브랜딩을 하겠다.
네, 브랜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와, 완전 바뀌었네, 분위기가.
예, 완전 full trimming의 의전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신형 시트는 이렇게 뭐 의전 시트가 정말 우리 특장업계도 많습니다. 근데 더 H 시트도 그 트렌드에 맞게 저희가 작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기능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앉았을 때는 착좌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울립니다.
아, 이거는 다른 데는 왜 안 들어갔지?
네, 착좌 센서는 이제 구조 변경, 자기인증 제도할 때 꼭 필요한 조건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시트가 잠깐 우니까 잠깐 좀 재울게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기능이네요.
네, 예. 안전을 중시하기 때문에 착좌 센서는 필수입니다. 이 시트의 기능, 자, 메모리 기능으로 1번을 하게 되면은 제가 언더 서포트로 이렇게 무중력 모드까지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 어디서든 다 솔직히 들어가 있긴 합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이렇게 편안하게 무중력 모드로 이렇게 편안하게 자세가 세팅이 됩니다.
그렇죠.
패널도 이렇게 터치 패널이 양쪽에 올라오기 때문에 한쪽은 무선 충전기, 한쪽은 액정 터치 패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뭔가 우주선 조종하는 것처럼.
네, 우주선 시트 같죠? 네, 네.
<laughs> 뭐 기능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예, 무선 충전기도 들어가 있고 이제 정말 마사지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하게 마사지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 시트도 요즘에 시트들에서 조금 앞서 있는 것들 음성인식 들어가거든요?
네, 음성 인식도 당연히 가능한 의전 시트입니다.
들어가 있나요?
네, 들어가 있습니다.
AI 음성인식.
예, 요즘 AI가 시트도 지배합니다, 이제. 네.
거기다 Y자로 움직이는 기능까지 해서 통로가 만들어지겠죠.
네, Y자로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
디자인도 예쁘네요, 이거.
이 디자인이 금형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이제 의전 시트입니다.
네. 뭔가 여기도 하이 글로시 형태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물리 버튼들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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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 버튼과 터치 버튼.
네.
사실 터치 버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 위해서 물리 버튼까지 이렇게 해주는 섬세한 배려심까지 아주 생각되고 있습니다.
회전도 가능하죠?
회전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완전히 풀옵션으로 이제 가는 거죠.
와, 루프는 확실히 우리 서원 루프 예뻐요.
예. 네. 예. 모니터는 27인치 삼성 스마트 모니터를 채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켜지고 삼성.
아, 잠깐만요. 컨트롤러도 와, 이쁘게 잘하셨다.
네, 컨트롤러도 운전석 쪽에도 배치가 돼 있고,
여기 여기도 순정 데칼 잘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네. 네, 깔끔하게 작업되어 있습니다.
준비 많이 하셨는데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laughs> 네, 뒤 후면에는 공조라인 벤츠 스타일로 공조라인 시원하게 에어컨 나오고 있습니다.
네. 루프에 단연 이런 건 당연히 들어가겠죠?
아, 그럼요. 방진 방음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편의 기능 더 하나 추가되면 시트 이렇게 등판에 백반 테이블, 저희가 시트백 테이블까지 설치를 해놨습니다.
네. 두 개 다 기본이에요?
예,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야, 저 하나도 안 빼놨네.
예, 그래서 왼쪽에는 핸드폰 올리면 무선 충전기, 이렇게 컵홀더, 우리 애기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백 테이블까지도 여러분 기본으로.
예, 기내식을 연상케 하는 우리 백 테이블.
그러네, 그러네.
네, 우리 공항 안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기내식 딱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날개 달자, 우리 여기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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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달아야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거기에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다고 그랬어요.
네, 사이드 스텝.
고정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예, 고정식 side step, door scuff까지 깔끔하게.
이 타입. 그리고 우리 서원은 바닥, 요트 바닥도 좀 다르잖아요, 소재가.
네, 아, 요트 바닥 좀 진심인 회사입니다.
그쵸?
요트 바닥의 명칭은 시그니처 요트 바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그니처 요트 바닥은 한 장 한 장 까는 수제작 리얼 요트 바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장 한 장. 막 저번에 봤을 때도 참 이게 여기 긴 걸 넣고 여기 라인을 또 따로 놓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코킹 라인을 이렇게 한 장 한 장 깔기 때문에 정말 이 작업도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장판형이 아닌 한 장 한 장 리얼 우드, 실제로 선박 위에서 까는 방법 공법처럼 이렇게 육수를 우려내듯이 장시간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육수 우려낸 여러분.
예, 네,
여기에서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예, 시그니처 요트 바닥. 라인업도 정말 많아요.
네.
그래서 색상표가 시그니처 요트 바닥, 시그니처 마블 바닥 포함해서 총 10가지 색상에서 individual custom이 가능합니다. 기본 바닥 방음 들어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특허받은 철제 프레임 2차 방수 남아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H 헤드레스트.
아, 요것도 기본이구나.
네, 이게 액티브 헤드레스트라고 1, 2단, 3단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케이. 요것도 조금 더 기능이 더 들어가 있네요.
네, 이제 사용자에 맞춰서 조금 더 이렇게 틸팅 기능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trimming도 다 기본이죠.
네, 네, 우리 서원모터스는 외주 없는 직접 봉제 방식이기 때문에 trimming에 진심인 회사입니다.
야, 어떻게 차별점이 좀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서원모터스는 봉제 라인이 직접 있어요.
네.
그래서 봉제 라인 우리 유능한 우리 미싱사 엔지니어분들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재단하고 미싱을 하고 있습니다. 패턴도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이 trimming 원단도 individual 선택 옵션 가능하십니다.
이게 뭐죠? 커버링도 들어가 있어요.
예, 더 H를 각인할 수 있는 스피커, 그릴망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2열도 들어가 있어요?
2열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다 들어가 있네, 진짜.
네, 2열도 들어가 있는, 사실 저게 이제 유명한 회사 뭐 부메스터 <laughs> 스피커처럼 약간 그런 연상케 하는 스피커 라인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얘를 회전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3단 한번 볼까요?
네, 바로 차박 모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네, 자, 차박 공간이 완성됐습니다. 이 시트가 정말 똑똑한 게 의전 시트지만은 차박도 기능되는 회전까지 있습니다.
그렇죠. 와, 여기 공간도 진짜 넓다.
네.
보통 한 뼘 정도 나오는데,
네, 이 공간도 지금 한 뼘 반, 한 뼘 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야, 여기 또 차별점이네.
네.
더 넓은 중앙 이 통로가 마련됐어요.
네, 그래서 가운데 진입을 할 수 있는 통로가 마련됐고요.
네.
그리고 3열로 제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우리 3열에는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rest 시트, 또 우리 차박 시트, 침대 시트가 있습니다.
요것도 전동이잖아요?
예, 전동 reclining이 가능한 차박 시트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 되면은 서로 마주 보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예, 2열 3열을 마주 볼 수 있고, 그리고 기존의 우리 rest 시트와 좀 차별점이 있다면 높이감, 우리 캠핑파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로우 카니발 리무진 한번 말씀드렸죠.
네.
그 단점을 보완한 이번에 rest 시트를 출시를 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꼭 확인하셔야 될 부분인데.
예, 천장을 앉았을 때 이렇게 낮은 저상 시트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상 시트, 야.
네. 그리고 기존의 legroom을 약 9인승을 유지한 상태에서 10cm를 뒤로 뺐기 때문에 이렇게 앉았을 때도 넓은 legroom을 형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3열에 연장 레일 들어가 있어요?
네, 연장 레일 10cm 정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야, 그것도 기본 옵션이 아닌데, 보통.
예, 그래서 서원에서도 이 9인승 차량을 어떻게 활용할까, 9인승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 공간을 활용하기가 되게 어려우신데 이 공간을 서원모터스에서 10cm 연장을 해서 9인승 유지한 상태에서도 넓게 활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원에 진짜 기술력 다 들어가 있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보드 한번 해볼까요?
네, 침대보드 해보겠습니다.
네. 아, 고개 스위치가 있어요.
네, 전동 recline.
여기도 있네. 양쪽에서 가능한 거네요.
네, 이런 식으로 시트를 딱 붙이고 이렇게 bedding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렇죠. 여기 돼야지.
네,
되면서 저게 뒤를 약간만 올리면 이 상태에서 TV 보면서 이제 또,
네, 모니터까지 하면은 금상첨화입니다.
네, 최근에 가장 이러한 것도 손을 받으실 거예요.
네, 네,
의전하는 게 다양한 사용성과 편리함.
그렇죠. 네.
여기 혹시 재질은 뭔가요?
기본 이제 나파 가죽, 마이크로 가죽 베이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혼합이에요.
네, 오늘 가죽은 마이크로 가죽인데 나파랑 마이크로 가죽은 정말 극세사 최고의 원단으로 엄선됐기 때문에 앉았을 때 정말 컴포트한 느낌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루프의 이런 분위기와 이러한 모습으로 캠핑을 즐긴다.
네,
피크닉을 즐긴다.
네, 정말 차박 가고 싶습니다, 피디님.
네.
<laughs> 네, 네, 둘 다 잡았습니다.
데일리와 차박 다 잡았다.
요즘 저희가 카니발 사실 튜닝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9인승을 유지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차종, 더 H 차종, 우리 더 H 카니발은 9인승을 유지한 상태에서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 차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오케이. 그렇죠.
자, 9인승 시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트를 앞으로 밀게 되면 자, 9인승 시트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쵸. 신기 그대로 살아있는 9인승의 장점이 많잖아요.
예. 네.
네네.
그래서 우리 요즘 고객님들은, 우리 고객님들은 요즘 9인승을 유지하시는 거를 되게 또 목표로 하시기 때문에 9인승 차량 부가세 환급 오케이 전용 차로가 가능한 더 H입니다.
오케이. 요것도 주시나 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우리가 바닥 엠보싱 기본으로 깔립니다.
네.
그래서 1열도 4열도 빠짐없이 깔끔하게 깔아드립니다.
아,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렬로 엠버 바닥 들어간다는 얘기시죠?
더 서원의 특허받은 소재.
뭔가요?
<laughs> 이 찍찍이 벨크로 소재인데요.
특허받은 소재? 오!
네, 1열, 4열을 이 직물 바닥에 딱 찰싹 붙기 때문에 깔끔하게 굴곡 없이 깔끔하게 깔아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깔끔하다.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직물 바닥이기 때문에 이게 소리가 들리실 텐데, 네, 이렇게 깔끔하게.
뒷모습도 깔끔하고. 야, 이것도 특허예요.
네, 이것도 저희가 직물. 왜냐면 본드 뿌리는, 과거에는 또 본드를 뿌렸거든요.
네.
근데 이제 본드를 안 뿌리고 이렇게 깔끔한 상태로 이렇게 뒷마감도 깔끔하게 되어놨습니다. 진짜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빠지는 거를 찾는 게 더 힘드실 겁니다.
<laughs> 야, 많이 준비하셨네요.
네, 빠진 거를 찾는 게.
보입니다.
네, 우리 더 아너스, 더 H입니다.
어디로 와야 되죠?
자, 서원모터스 특장전시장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 222-12로 오시면 더 H 모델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락처랑 같이 아래쪽에 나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거는 뭐 이거 드려야 되나 모르겠는데, 우리 황 실장님, 따봉 실장님, Congratulation
네. 따봉. Congratulation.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품절남이 됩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네, 댓글에 한번 응원해 여러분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네.
이렇게 노력하시는 황 실장님 이제 장가갑니다.
감사합니다. 장가 가겠습니다. 장가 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아너스 따봉.
네. 우리 따봉, 우리 구독자님들 아너스.